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대성입니다. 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나눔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발표를 하게 됐는데요. 사실 이 나눔이라는 주제를 선정하기까지 되게 많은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사진 한 장으로 저를 표현해야 되고, 이 사진 한 장으로 저를 어떻게 더 잘 표현할 수 있을까, 혹은 저를 어떻게 더 잘 나타낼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되게 시간이 많이 소모됐는데, 어, 저는 그 방법의 하나로 제 꿈을 선택했어요. 여러분한테 제 꿈을 소개하고자, 그리고 그걸 알리고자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요. 어, 제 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제게 묻습니다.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그럼 저는 항상 똑같이 말합니다. 제 꿈은 나눔을 실현하는 것, 그것이 제 꿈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은 사람들이 일종의 편견을 갖고 있어요. 고정관념이라고 하는데, 음, 뭔가 나눈다고 하는 그 사전적 의미 자체가 굉장히 결과물을 나눈다거나 혹은 뭐 자신의 재산 또 아니면 기부를 많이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가 생각하는 나눔이란 결과의 나눔이 아닌 기회의 나눔입니다. 결과가 생성되기 이전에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나눔을 실현하는 것인데요. 어, 뭐 제가 인생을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음, 돈이 없다는 이유로, 또 부모님의 그 인맥이 없다는 이유로, 혹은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자신의 꿈조차 포기해, 포기해야 하는 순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이 사람들이 기회를 줘야겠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기회를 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그런 배경을 바탕으로 저는 나눔의 실현이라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어, 이 나눔이라고 하는 게 되게 두루뭉술하고 포괄적이라서 어, 어떻게 실현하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설명을 드려야 알겠지만, 음, 저는 이런 꿈을 꾸고자 해요. 나눔을 실현한다는. 예. 그래서 어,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들어가자면, 제가 나중에 서른 살, 서른 살이 됐을 때 그때부터 꿈을 실현하고 재단을 설립함으로써 본격적인 꿈을 실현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때 제 발표를 들으신 여러분들이나 혹은 제 발표를 듣지 않았더라도 이런 꿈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을 때 제 손을 함께 잡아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